오늘은 하나님의 주권적 속성, 완전성, 무한성이란 주제로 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삼위 하나님을 알아가는 게 신앙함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에서 아는 거는 신앙인에겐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적 속성 가운데 이 주권적 속성이란 뭘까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에 대한 이 절대 주권자로서 또 절대 의지와 절대 능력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주권이란 가장 높고 중요한 권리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이란 모든 피조물들을 그 자신의 선하고 이 기쁘신 뜻에 따라 다스리시는 절대 권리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삶 가운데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상당수는 잊고 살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에 대한 이 절대 주권을 가지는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은 만유의 창조자로서 모든 것의 소유주요, 통치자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분명히 증거합니다. 그게 우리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이에요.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니이다. 믿어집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포함된 두 요소가 있어요. 그게 이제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와 하나님의 주권적 능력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란 뭘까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쁘신 뜻에 따라 다른 그 무엇에 간섭 없이 스스로 계획하고 결정하는 능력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는 만물과 만사를 움직이는 근원이에요. 또 목적이 되기도 하고, 이 만사와 만물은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조와 섭리, 뭐 통치와 보존, 뭐 선택과 유기, 또 그리스도의 수난과 부활, 또 사랑의 중생과 성화, 이런 것들을 비롯해 세상의 작고 어떤 세미한 일 이르기까지 모든 일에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가 작용해요. 우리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는 하나님 마음대로 하는 것을 뜻할까요? 뭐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를 잘못 이해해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악인에게 상을 줄 수도 있고 의인에게 벌을 줄 수도 있고 또 그리스도께서 인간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 없이도 얼마든지 죄를 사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는 어떤 전행적이든가 맹목적과는 전혀 그 의미가 다릅니다. 왜냐하면은 이 하나님의 의지는 항상 하나님의 본체의 다른 속성들, 곧 어떤 영적, 지성적, 뭐 도덕적 이런 속성들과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의지는 전행적이나 이 맹목적 양식으로 결코 행사되지 않아요. 언제나 무한한 최고의 지혜로 행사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는 언제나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 위의 모든 피조물에겐 영원한 찬양 제목이 되는 겁니다. 시편 구십칠 편 일 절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여러분, 하나님의 의지는 반드시 이루어질까요? 하나님의 작정과 관계된 하나님의 의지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작정이란 하나님께서 피조물들을 사용하든지 간에 앞으로 어떤 일어날 것은 무엇이든지 계획하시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작정과 관계된 의지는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피조물들에게 지키도록 요구하시는 교훈들도 하나님의 의지의 일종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런 하나님의 교훈적 의지는 피조물의 불순종으로 인해 성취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려는 것은 반드시 성취되지만 피조물의 자유의지에 맡겨놓으신 것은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모든 의지는 인간에게 알려질까요? 하나님의 의지 가운데는 감춰진 의지도 있고 알려진 의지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작정적 의지를 하나님의 비밀한 의지라고 말합니다. 그 반면에 율법과 복음 등으로 인간에게 알려진 이 교훈적 의지를 계시된 의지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비밀한 의지는 인간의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하실 바를 말하고 또 계시된 의지는 인간들에게 밝히 보여줌으로써 인간이 해야 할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상으로 따져본다면 이전부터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비밀한 의지가 이후에 또 실제로 실현되기, 실현되는 때 그것은 사람에게 알려져서 또 계시된 의지가 될 수가 있어요. 우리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 볼까요? 감춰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의지를 왜 감추기도 하실까요? 인간이 무한하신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시간, 공간의 제한을 받는 인간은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계획하시는 하나님께 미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의지를 계시하셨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인간에게 유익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을 다 아는 것이 반드시 유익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지가 알려지지 않는 그 이유조차 우리는 정확히 몰라요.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볼까요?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여러분, 하나님의 의지를 인간에게 보여주는 까닭은 뭘까요? 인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상당수의 적이 걸립니다. 저 말씀에. 뿐만 아니라 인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룸으로 하나님께 또 영광을 받고자 하기 위함이에요. 우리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따라서 우리는 주님의 뜻을 바로 알고 행함으로 구원의 자녀가 되면 물론 하나님의 영광을 널리 드러내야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일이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 속에 포함된다면 죄도 하나님 의지에 의해 생겨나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여러분, 죄는 하나님의 속성과 조화될 수가 없어요. 죄는 하나님에 의해 조성되거나 수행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욥기 삼십사 장 십 절 볼까요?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로마서 구 장 이십사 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명확하게 증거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는 죄가 세상에 들어오도록 소극적으로 허용했을 뿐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죄가 세상에 들어오는 걸 허용했을까요? 막았으면 좋으련만. 그것은 하나님께 속한 신비한 일이기 때문에 인간의 이성으로는 설명하기가 불가능합니다. 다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죄를 결코 기뻐하지 않으시되 죄까지도 당신의 오묘한 이 경륜과 섭리의 용광로에 녹여서 마침내 기뻐하시는 바 궁극적인 목적을 이뤄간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피조물의 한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적 능력이라는 말 많이 들었을 겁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주권적 능력이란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를 집행함에 있어 능치 못할 일이 하나도 없음을 뜻하는 말이에요. 따라서 하나님의 주권적 능력을 전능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능력이 없어 하지 못하는 일이 있는 이 인간과는 달리 의지하는 바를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전능에 의존하는 한 인간에게도 능치 못할 일이 없어요. 우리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그러니까 신앙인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크신 일을 이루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적 능력에도 한계가 있을까요? 절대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는 이 무한한 능력의 보고가 있어 또 이 새 창조와 무한정의 원천이 있어요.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신다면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못할 일은 전혀 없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게 하나님이시잖아요. 창조주잖아요. 그걸 또 섭리하시는 분이시고 그런 분이 못할 일이 뭐 있겠습니까? 성경은 이를 분명히 증거합니다. 욥기 이십육 장 십사 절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인간이 능히 할 수 없는 일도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를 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함으로써 마음의 평안을 지닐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은 모든 일을 다 행할, 행하실 수 있을까요? 반드시 그렇지는 않아요. 하나님은 모든 일을 능히 하실 수 있다고 해서 모든 일을 다 행하시는 분은 아니에요. 또 그럴 필요도 없고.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이 무한한 자유 능력 위에 또 의지 능력을 가지신 분이잖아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주권적 능력은 모든 것을 다 해야만 한다는 강제가 없다는 얘기예요.
모든 것을 할 수 있되 또 얼마든지 하지 않을 수도 있는 이 자제한이 있는 겁니다. 이 자제한은 어떤 내외적인 어떤 요소에 의해 영향을 받는 이 강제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어 완전히 자유적인 걸 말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스스로 제한하심을 보여주는 성경적 예증들은 뭘까요? 하나님은 길가에 흩어져 있는 돌, 풀로도 아브라함 자손을 만들 수 있으나 그렇게 하지 않으셨잖아요. 대신 끝까지 택한 백성을 보존하셨어요. 그게 우리 마태복음 삼 장 구 절 말씀이에요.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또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불러 대적들을 격퇴시킬 수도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잖아요. 끝까지 참으시며 십자가를 지셨어요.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삼 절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이와 같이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되 모든 일에 능력을 행사하지 않았어요. 다만 기쁘신 뜻만큼만 행사하시는 이 자제한의 능력을 지니신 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적 능력 안에 불가능한 일이 있을까요? 사실 뭐 불가능이라는 표현이 좀 어색하지만 분명 하나님에게도 못하실 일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어떤 본체적 속성에 어긋나는 일들, 또 자기 모순, 이런 건 주권적 어떤 능력의 대상이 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여기서 뭐 하나님의 본체적 속성에 어긋나는 일들이라는 건 뭐 거짓말, 범죄, 자기 거역을 말하는 겁니다. 또 자기 모순적인 것들, 그런 것들은 뭐 과거사를 일어나지 않게 한다는 거, 뭐 두 점 사이에 어떤 직선보다 짧은 선을 그리는 거라든가, 두 산 사이에 골짜기가 생기지 않게 하는 것들, 이런 것들. 또 하나 있어요. 인간의 욕망을 채워주는 일들. 그건 하나님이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어떤 주권적 능력의 대상이 될 수 없는 것으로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실 수 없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악마가 되었다가 천사가 되는 그런 괴물은 결코 아니잖아요. 속성상 영원토록 완전하시고 무한히 지혜로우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변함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믿고 의지하며 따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은 네 가지밖에 없을까요? 사실 뭐 하나님의 대표적 공유적 이 특성은 이미 언급한 영적, 지성적, 도덕적, 주권적 속성으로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어떤 학자는, 어떤 학자는 그 여기서 유복적 속성을 덧붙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을 다섯 가지로 구분하기도 해요. 근데 여기서 유복적 속성이란 그 하나님께서 무한히 복이 있으신 분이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에게 있어서도 복 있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이 하나님은 완전한 복을 지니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는 이 하나님께서 복 있는 분이심을 강조하는 표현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복되신 분이라는 표현. 그게 우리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일 절하고 육 장 십오 절이에요. 이 교훈은 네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복 있으신 분인가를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완전하시고 또 어떤 부족함이나 혼란스러움이 없잖아요. 참으로 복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스스로 복되심을 알고 또 이를 기뻐하심으로 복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인간도 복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복되심에 동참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되심이 외부로는 어떻게 드러날까요? 이 하나님의 내면적 복이 외부로 드러날 때는 영광스러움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성경 가운데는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기록이 많아요. 두 개만 볼까요? 시편 구십육 편 육 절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이사야 육 장 삼 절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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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런 영광은 하나님의 복이 외부적으로 선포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해 이를 널리 드러낼 사명을 지닌 신앙인들 역시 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해야 되는 거예요. 또 찬양해야 하는 거고. 그러니까 하나님 자녀로서의 어떤 영광이 널리 드러날 때 이 영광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면 하나님 나라는 더 확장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적 완전성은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존재와 속성에 있어 절대 완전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불완전과 결함으로부터 전혀 제한을 받지 않기 때문에 절대 완전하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완전성은 양적 개념이 아니라 질적 개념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은 무한하시다 이렇게 말할 때 양적으로 크다는 의미가 아니라 본질에 있어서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무궁무진하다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을 깨닫고 기쁨의 신앙 고백을 했던 거예요. 그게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이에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하나님은 사랑뿐만 아니라 거룩과 지식과 지혜와 의로움과 신실함과 인자함과 긍휼함 등에 있어서도 무한하세요. 거기에 어떤 제한이나 흠이 전혀 있을 수 없는 절대 완전하세요. 그러니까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이 구원을 얻었고 새 생명을 누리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이 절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또 절대 완전하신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태도는 절대 완전하심을 인정하고 또 겸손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아무리 뛰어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완전하심 앞에는 그것을 내세울 수 없기 때문에 믿음으로 인정하고 또 찬양하며 또 하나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감히 측량할 수도 없는 그 하나님에 대해 인간이 취할 태도는 오직 믿음과 찬양과 순종뿐이에요. 우리 시편 백사십오 편 삼 절 볼까요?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의 무한성이 시간과 관련해서 어떻게 나타날까요? 영원성으로 나타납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은 시간의 제한을 초월하신 분이에요. 그 말은 하나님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으신 분으로 모든 시간의 제약으로부터 본질상 초월해 계시는 영적 영원자예요. 그러니까 이 영원성을 시간의 틀 안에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우리는 시간의 틀 안에 하나님을 가둬둡니다. 하나님을 양적인 개념으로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단순히 더 이전부터 존재했다거나 혹은 더 이후까지 존재하실 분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것은 질적인 개념으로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간 자체를 초월해 계시는 분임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무한하신 하나님에게 있어 시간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 인간들은 그 삶을 초, 분, 시, 뭐 일, 주, 월, 연으로 표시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생을 뭐 과거, 현재, 미래로 구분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는 그런 구분이 전혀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게 이제 우리가 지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인데, 무한하신 하나님은 본질상 모든 시간의 제한으로부터 절대 초월해 계시는 영원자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시간 안에 존재한다면 시간의 제한을 받는 분이 있잖아요. 그럼 무한하신 하나님으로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인간의, 인간이 이 하나님의 무한성을 어떤 시간과의 관계 속에 생각해 볼 때 이런 정의를 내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시간 안에 계시지 않는다. 반대로 시간이 하나님 안에 있다. 하나님에게 있어 모든 시간은 영원한 지금이다. 현재다. 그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계속 그 하나님의 속성 관련해서 몇 번 나눠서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도 얘기했지만 삼위 하나님을 알아가는 게 신앙함이에요. 신앙생활 한다면서 삼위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 그건 좀 안 되죠. 우리가 신앙생활이 길면 길수록 삼위 하나님에 대한 이해함이 더 넓어야 되는 겁니다. 더 깊어야 되는 겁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이 삼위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는 좀 어, 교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쉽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연구하고 공부해야 되는 겁니다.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더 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 시간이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